내일이 Sunday인데 내일 또 전기가 나간답니다. 5시에서 6시까지. 내일 또 걱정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카페 아라라는 곳에 와서 지금 공부 스터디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3주가 지나고 월요일부터는 4주째 접어 들어가는데요. 그동안에 얼마나 변화가 있냐고 물어본다면 글쎄요. 조금 변화는 있긴 한데 아직 뭐 변화가 그렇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단지 3주 동안 공부하는 방법이 좀 달라졌다고나 할까요? 그동안에 서울에서 공부할 때의 방법과 지금 공부하는 방법은 조금 달라진 것 같습니다. 뭐 이 공부 방법이야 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피부로 와 닿지 않았다고 말하기보다도 본인 자신이 그 공부 방법을 인정하지 않은 것도 아니지만 실천하지 않은 그런 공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 다 우리가 이 주변에 공부하는 방법들이 사실상 있거든요. 그런데 그걸 자기가 그걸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실질적으로 내가 그 주변에 있어야 그것을 알 수 있듯이 그냥 막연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많은 정보와 지식을 받아도 쓸모있게 사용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와서 공부하는 방법이 좀 달라진 것들은 서울에 있었을 때는 진짜 그대로 공부를 했고요. 지금은 간단하게 dictation을 한다든지 listening 할 때 집중적으로 들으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들었던 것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들은 dictation이라고 하는데 시간이 참 많이 걸립니다. 끈기 있게 해야만이 그게 이제 습관이 돼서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그 문장을 알지 못하면 들을 수 없는 것 같아요. 또한 그게 있어서 자기가 그 문장을 눈으로 쓱 지나가면서 글로 돼 있는 걸 읽을 수 있는 정도는 해독할 수 있는 정도의 것이 그냥 들릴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해요. 그 뜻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차근차근 더듬거리면서 해석할 수 있는 그런 문장이라면 절대로 들을 때 들을 수 있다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알고 있는 문장을 자꾸 반복해서 쑥 눈으로만 지나가도 그리 해석이 될 정도가 되면 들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한 그 발음 차이로 인해서 듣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문장을 알면 유추해서 해석해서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그 연습을 하고 있고, 또 두 번째로는 나의 일상을 지금 몇 개 하지 않았지만 한 다섯 번째, 5개, 6개 정도 한 것 같은데, 나의 일상을 한글로 적어서 그것을 문장으로 만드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일기를 쓰는 형식, 일기는 아니어도 내가 하고 싶은, 전달하고 싶었던 말, 그런 것들 작문을 해서 다시 내가 그걸 보지 않고 말할 수 있게끔 자꾸 연습하고 암기하고 습관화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방법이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겠지만 지금으로서는 제가 생각할 때 최선의 방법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제가 하고 있는 방법들이 여러분에게 꼭 맞는 방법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지금 두 가지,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실천해 보려고 합니다. 또 더 좋은 방법, 이 방법이 달라지면, 아니라고 생각되면 또 바꿔 나가겠지만 일단은 3주 지난 면서 공부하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Dictation과 간단하게 dictation은 듣는 것과 쓰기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문장을 만드는 법. 그리고 내가 다음 날 누구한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다면 그걸 제가 만들어서 그걸 암기하고 수업 때 꼭 그 말을 보지 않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통해서 문장을 만들어내는 스킬을 향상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어떠한 팁이 생기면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